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 끌어내라. 윤석열 대통령의 충격적인 지시 내용까지 드러난 가운데 이제 윤 대통령의 공수처 출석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세 번째 출석 요구에는 응할지 주목되는데요. 오늘 첫 소식은 공수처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. 김상훈 기자, 자, 내일 오전 열 시 윤 대통령이 나타날지 궁금합니다.
네, 제가 윤석열 대통령 측 윤갑근 변호사와 통화를 해봤는데요. 윤 대통령 사건 수사의 본류는 내란죄다. 그런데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라는 말을 했습니다. 꼬리인 직권남용 혐의로 시작해 몸통인 내란죄까지 수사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. 출석 여부는 이 문제가 선결돼야 결정할 거라고 했습니다. 안 나오겠다는 얘기입니다. 공수처는 최근 구속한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사례를 들어서 반박을 했습니다. 문 전 사령관의 내란 혐의가 직권남용 혐의에 관련 범죄라는 점을 법원도 인정을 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했으니 윤 대통령 내란죄 수사 역시 같은 논리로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.
네, 현재까지는 내일 출석 안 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어제 검찰이 김용현 전 장관 기소하면서 윤 대통령의 혐의가 상당 부분 입증이 됐잖아요. 이것도 공수처 수사의 변수가 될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충격적인 지시 내용들이 있었죠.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끄집어내라. 두 번, 세 번 계엄령 선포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진행해라 같은 것이었습니다. 검찰 수사로 윤 대통령의 혐의는 대부분 나온 셈입니다. 검찰의 발표 내용 하나하나 공수처가 윤 대통령에게 질문할 사항들이라서 사실 나오기만 하면 된다는 자신감도 공수처 내부에서 감지가 됩니다. 다만 공수처는 아직 김용현 공소장을 확보하지는 못했습니다. 공수처 측은 기존 수사만으로도 윤 대통령 조사에는 어려움이 없다면서도 더 원활한 조사를 위해 공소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검찰이 이왕이면 화끈하게 도와줬으면 좋겠다고도 했는데요. 검찰 조사로 윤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가 대부분 입증이 된 마당에 윤 대통령 측이 내란죄 수사 권한을 운운하면서 조사를 안 받겠다고 시사한 만큼 안 나오면 강제 수사밖에 답이 없다는 결론에 이를 걸로 보입니다. 강제 수사에 나서지 않으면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을 인정하는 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공수처에서 전해드렸습니다.